안녕하십니까. 저는 87년 민주혁명에 앞장섰던 유성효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이 여의도에 왔습니다. 남쪽으로는 여성회관과 북쪽으로는 대하빌딩, 그 사이에서 1987년 10월 29일 민주세력의 단일화와 경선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탐욕한 권력 욕망을 위해서 분당 분열에 재야 76개 단체와 분열해 나감으로써 60년대부터 민주화에 앞장서 72년 영구집권을 하기 위해서 유신헌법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한 박정희와 그리고 80년 전두환의 간선제 통대헌법을 타도하고 87년 민주헌법을 쟁취한 그 민주정부를 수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분열해 버림으로써 87년 12월 16일 역사적인 대선은 유신의 쫄개 전두환, 전두환의 쫄개 노태우, 강주를 피로 물들인 그에게 당선을 도와준 민주화 세력의 일부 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난장판이 되어버리고 12월 3일에는 참으로 무도한 무속 권력 국당에 의해서 우리는, 국민은, 경제는, 국격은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21대는 이 당 저 당 다 포기해야 돼. 국민 여러분, 무소속의 후보를 선택해 주소서. 대한민국의 참 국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